코난 보이스입니다. 서초 소니 파나소닉 라이카 캐논 니콘 캠코더 핸디캠 영상가전 매입 잘 해주는 고산영화새우 중고 바로사입니다. 구형부터 신형까지 캠코더 소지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코난 보이스입니다. 이제 핸드폰 카메라 기술이 좋아져서 더 이상 쓰지 않고 짱 박아두는 경우도 많지만 캠코더의 역량이 아직은 훨씬 우세해서 중고 캠코더 또한 수요가 좋습니다. 코난 보이스입니다. 다만 구식 기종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신품이라도 생각과 맞지 않지만 환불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캠코더는 워낙 고가라 쉽게 판매하기도 어렵고 가지고만 있기도 어렵죠. 코난 보이스입니다. 저희 중고 바로사에서는 모든 브랜드, 스펙, 사양, 버전을 가리지 않고 매입하며 14년 경력의 오랜 데이터로 늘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캠코더 특성상 구성품, 외관, 렌즈 상태부터 컷수까지 꼼꼼히 체크할 부분이 많죠. 코난 보이스입니다. 저희 매장은 오프라인, 온라인 출장 매입까지 가능해서 더 손쉽게 판매가 가능하십니다. 물건 받는 즉시 미뤄지는 일 없이 현금으로 거래되니 신뢰도가 높습니다. 코난 보이스입니다. 직접 중고로 판매하는 것이 번거로우셨던 고객님이라면 더욱 편안하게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중고 디지털 기기 매입, 중고 IT 기기 매입을 위해 1년 365일 연중무휴로 상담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세요. 코난 보이스입니다.